오늘의 힐링 푸드. 그렇게 메고 일해. Good morning. 날씨가 엄청 후덥지근하네. 조금만 걸었는데도 뭔가 땀이 나는 것 같아요. 더워. 이거 원장님이 직접 꽃꽂이 하신 거예요. 거의 죽었다. 물 좀 줘야겠다. 뭔가 저기가 비었을 때는 심심해 보였는데 저 꽃이 있으니까 뭔가 화사해 보여요. 환자분이 바나나를 사주셨습니다. 저번에 빵 사주셨거든요. 이번에 바나나 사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11시에 그럼 잡아드릴 테니까 어머니 너무 일찍 오지 마세요. 날이 덥잖아요. 그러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3주. 세정. 웬일로 청소를 하고 있어요?
죽을 때가 됐나?
오늘의 힐링 푸드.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 진짜 늦었어요. <laughs> 지금 출발하기 10분 전에 일어난 거예요, 제가 지금. 그래서 호다닥 화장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유산균을 못 챙겨 먹어서 아침에 유산균을 빨리 먹고 가겠습니다. 유산균이 빈속에 먹어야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빈속에 먹을게요.
응? 안녕하세요. 네. 그 은하덴탈 사장님 올라가십니다. 아, 네. 오늘 네이버 예약 주셨잖아요. 네, 여기 접수증 하나 발행해주세요. 그래도 좋은 데서 회식해서 좋다, 그치? 나도 호텔에서 하는 게 더 좋아.
저런 데가 더 좋아요. 원래
이 보라색 얼마나 예뻐. 예쁘다. 그렇게 메고 일해. <laughs> 단추가 떨어졌어요. 아니, 하필 진짜.
하필 떨어져도 <laughs> 우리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오, yes. 오, yes. 나 오늘 리뷰 써야지.
고.
다 부재야. 어떡하지? 다 내 환자인데. 안 돼. 안 돼. 아, 이쪽으로 오세요. 바로 오세요. 그래서 오늘 껴드렸고요. 이제 다 껴드려서 저희 정기검진 약속 잡아드릴 건데 6개월에 정기검진 문자 넣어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네.
네네네. 안녕하세요. 비 오죠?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잠깐만. 이거 서 다 있지? 원장님 뭐지? 아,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안내 마지막으로 도와드릴게요. 약은 3일치 드릴 거니까 3일치 다 드시면 되시고요. 내일은 소독 받으시러 한번 오실 수 있으세요? 저는 짜란! 제 최애 요거트. 오늘은 저희 임시치아까지 해놨거든요. 본 뜨고 임시치아는 플라스틱이라 깨질 수 있어요. 그리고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만약에 일주일 전에 그런 증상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오시면 되시고요. 네, 그때 뵙겠습니다. 네. 아, 뭔가 6시밖에 안 됐는데 9시 같아. 어머. 이거 뭐야? 나이 먹어가지고. 비가 엄청 많이 내리네요. 이번 주에 한 번도 비 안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침인데 비가 와서 더 깜깜해 보이는 것 같아요. 엄마? 문이 잠겼네. 문을 따세요. 문 따기. 이 꼬챙이 하나면 잘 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구멍을 찾아서 짠! 그 10시 환자분은 제가 주의사항 설명하고 다시 무전 드릴게요. 혹시 누가 무전했어요? 그 지지직거려가지고. 아, 그러셨구나. 아, 혹시 그 피가 막 코피처럼 이렇게 나오세요? 아니면 좀 맺혀져 있는 정도예요? 잇몸 치료를 하실 때도 스케일링을 먼저 한 다음에 잇몸 치료를 하셔야 되시거든요. 근데 이 스케일링이랑 오늘은 짜장면. 네, 계란 후라이. 저는 짜장이랑 계란 후라이를 시켰습니다. 우리가 이 모니터가 일직선에 있잖아요. 이러고 보는 게 좋대요, 모니터를.
왜요?
목이 여기가 원래 커브가 줘야 되는데 직장인들은 이게 일자가 된대요.
아, 계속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약간 좀 내려야 된대요, 의자를. 의자를 내려서 이렇게 보는 게 좋대요. 이렇게. 아닌가?
아, 네.
약간 뭔가 그게 더 목한테 편하대요. 그 다음에 이게 덴티움이니까 덴티움 누르고, 그리고 여기 치료 재료 검색해서 쉬지도 못하고.
그래.